안녕하세요. 부드럽고 단맛 가득한 둥근호박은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. 아주 부드러우면서 따뜻한 최고의 반찬이 완성됩니다. 요리 시작 전 다시마 손바닥 크기 한 조각을 찬물 500ml에 담가둡니다. 둥근호박은 양끝을 잘라냅니다. 반 자르고 불규칙적으로 큼직하게 썰어주세요. 양파는 반 자르고 0.7cm 간격으로 썰어 준비합니다. 파, 청양고추 버섯 썰어주세요. 팬에 둥근호박, 다시마 우린 물 500ml 넣고 뚜껑 닫아 센 불로 끓입니다. 끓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5분 끓이세요. 새우젓 1큰술, 다진 마늘 깎아서 1큰술, 양파 넣고 조심조심 섞어주세요. 너무 강하게 섞으면 호박이 뭉개져서 맛없어져요. 뚜껑 닫고 센 불로 3분 끓입니다. 들깨가루 듬뿍 2큰술 넣고 조심조심 섞어주세요. 파, 고추 넣어 뚜껑 열어둔 상태로 2분 더 끓입니다. 불 끄고 들기름 1큰술 넣으면 오늘 요리 끝! 너무 고소하고 부드러워서 계속 먹게 되는 둥근호박들깨지짐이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